퀸야누스의 우주전쟁 제칠 편 파우누스의 요술거울. 지구우주사령부의 관계자들이 퀸야누스 어드벤처 재단에 갑작스럽게 긴급히 방문하여 안드로메다 에일리언들의 지구 침공으로 인류의 운명이 위태롭게 된 지금 퀸야누스 여왕의 도움이 너무나 절실하다고 호소하였다. 그래서 퀸야누스 어드벤처 재단 관계자들은 퀸야누스 여왕에게 지구우주사령부의 긴급한 요청사항을 알려주기 위해 퀸야누스 여왕이 코로나 드라큘라 바이러스를 함께 퇴치한 후 중세시대로 돌아가기 전에 퀸야누스 여왕이 재단 책임자에게 비밀리 알려준 방법대로 퀸야누스 여왕을 이천백이십사 년 미래로 소환하기 위해 퀸야누스 어드벤처 재단의 비밀 장소에 사람들 몰래 소중히 보관하고 있는 파우누스 요술거울이 있는 장소로 서둘러 이동하였다. 신비한 파우누스 요술거울에 대해서 설명하면 퀸야누스 어드벤처 재단 건물에 퀸야누스 여왕이 선물로 남기고 떠난 파우누스 요술거울은 원래 꿈으로부터 미래를 볼 수 있는 파우누스 로마의 신이 주인으로 소장하고 있던 요술거울이었다. 그런데 파우누스 신이 로마의 문을 지키는 야누스 신에 알려지지 않은 딸인 퀸야누스 여왕이 중세시대의 천의 얼굴을 가지고 사람들 모르게 얼굴을 바꾸어가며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것을 보고 감동하여 퀸야누스 여왕에게 선물로 준 것이었다. 파우누스 요술거울의 신비한 힘은 파우누스 신이 꿈에서 미래에 일어난 사건을 보았다면 꿈에서 보았던 미래의 사건이 요술거울에도 똑같이 함께 보여진다는 것이었다. 그리고 요술거울을 바라보며 파우누스 신을 부르면 파우누스 신이 꿈속에서 부르는 사람의 얼굴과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신비한 거울이었다. 그래서 퀸야누스 여왕이 중세시대로 떠날 때 자신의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파우누스 요술 거울 앞에서 파우누스 신을 부르고 요청 사항을 말을 하면 파우누스 신이 꿈을 통해 듣고 본 것을 퀸야누스 여왕에게 전달하여 도움을 줄 것이라고 하였다.